손에 들고 계신 게 뭐예요?
태권끈, 태권도, 예, 도복.
도복근? 그 도복근 또는 수건 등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라고요?
예, 수건 다시, 예,
예, 그럼 이게 일단은 그거를 뭐 짧게 잡을 수도 있겠지만 처음에는 좀 길게, 예, 길게 해서 동작 한 몇 개 정도 하실 거예요?
예.
해봐요, 대충.
난 한 100개씩 했는데,
아니, 그 개수 말고 동작.
예. 동작, 이거, 예, 예, 둘, 셋, 넷, 다섯, 예, 예, 이렇게 한 100번 앞으로 100번, 넘기는 거 100번.
예, 그거 옆으로 이렇게 흔드는 거. 예, 예. 그렇게 해서 한 100개 정도 한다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동작 보여줄 건 뭐예요? 일단 그거 잠깐 끊고, 예.
여기서 이제, 예, 내리고,
그 앞으로 뒤로. 아, 그렇게 뒤로 넘겼다가 앞으로 했다가 그런 식으로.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일단 그 두 개 위주로 보여주신다고?
그렇지.
자, 그러면 첫 번째 동작부터 해봐요.
아까 하던 거,
예. 첫 번째 하던 거부터 일단 잡고 한 팔은
예, 올리고,
올리고 한 팔은 내리고, 그 다음에 또 가서 반대로 해서 올리고 내리고.
예, 제대, 예.
아, 이거 하면은 어깨가 좋아요, 어깨?
그 어깨 다 좋아. 어깨 목 같은데 뭐 허리 아프고 다 나서.
아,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뒤에서 잠깐 볼까?
예, 예,
그대로 있어봐요. 그런 식으로 해서 한 100개, 200개 정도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죠?
예. 그렇지. 계속 그렇지.
아, 반대로 한번 내려봐요. 이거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뭐예요?
이건 주의, 팔 아픈 거 대로 살살 해야지. 처음에는.
어쨌거나 이제 지금 뒤에다가 그런 식으로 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한 100번씩 해봐요.
그럼 이거 뭐 100번이 아무것도 아니지.
한 10번만 해봐요.
몇 개.
예, 그러니까 하여튼 최대한 많이, 최대한 많이 한다.
예, 그럼
예, 그렇게 해서
뭐 아파서 못 오진 않으니까.
뭐 10분이고 20분이고 계속, 예, 어깨가 좀 시원한 느낌이 들 때까지.
나 상관없어. 부드러워져. 응, 그렇지.
예, 됐어요. 그럼 일단 그거는 됐고요. 그 다음에 앞뒤로 넘기는 건 뭐였어요?
앞뒤로도 이거 100번, 200번 했어.
자, 앞으로 했다가 뒤로 넘기면, 아,
그렇지. 이렇게 해서 넘겨. 이렇게 해야 팔이 운동되지.
어깨가 좋다는 얘기죠. 어깨.
예.
50개는 좋겠네. 그거 하면은 확실히.
확실히 좋지.
아,
아프면 이게 넘어가질 않지.
아프면 넘어가질 않는다.
그럼.
근데 이제 지금 아버지는 그래도 이제 뒤로 쭉 끝까지 가네요. 그죠?
끝까지 가지. 그 끝까지 안 가면 되나? 팔이 꺾어지면 안 돼요. 똑 뻗어야지.
그냥 팔을 쭉 편 상태에서 끝까지.
그럼. 예. 편하잖아. 안 꺼버리는 걸.
예.
그게 조금 더 유연한 사람들은 각도가 조금 더 좁혀지겠네요. 그죠?
그렇지.
일단 처음 할 때는 무리하지 말고 좀 길게 잡고, 그러니까 늘려서 잡고 앞뒤로 이렇게 한다.
그렇지. 예.
이렇게 하면은 어깨에 진짜 좋다. 그죠?
어깨, 허리, 뭐 아픈 데가 없어. 다 이걸로 고쳤지. 내가 운동이로 다 고쳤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 할게요.
예.
끝.